아이패드 프로 십일 M four 풀구성 극최강 구성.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애플 정품 아이패드 프로 십일 M four 칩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신 M four 칩을 탑재하여 성능이 정말 뛰어난데요. 특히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을 하는 사용자들에게 강력한 추천을 드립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올레드 디스플레이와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 덕분에 영상 시청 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스피커 음질도 훌륭해 영화나 음악 감상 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휴대성 또한 큰 장점인데요. 십일 인치의 크기는 한 손으로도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애플 펜슬과의 호환성 덕분에 드로잉이나 필기에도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적인 면에서도 쿠팡에서의 할인 혜택 덕분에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성능을 고려할 때 이 아이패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애플의 정품 애플 펜슬 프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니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더군요. 우선 필기감이 정말 뛰어납니다. 초정밀 필압 감지 덕분에 그리기나 필기할 때 마치 종이에 쓰는 듯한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죠. 그리고 빠른 반응 속도는 필기 중 delay를 거의 느낄 수 없게 해주어 아주 매끄럽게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화이트 색상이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 어떤 아이패드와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자석 충전 방식은 편리함을 더해주어 충전 케이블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와의 호환성 또한 완벽하여 연결이 간편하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물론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의견도 있지만 성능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그 가치가 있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애플 생태계에서 작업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애플 펜슬 프로는 아이패드와 함께 사용할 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는 멋진 도구입니다. 애플 정품 매직 키보드 아이패드 프로 M four 모델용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이 키보드의 타이핑 감과 반응 속도에 높은 점수를 주셨습니다. 키감이 부드럽고 특히 내장된 트랙패드는 마치 노트북을 쓰는 듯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아이패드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무게가 가볍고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마그네틱 부착 방식 덕분에 탈부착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의견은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각도 조절 범위가 제한적이라는 지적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아이패드를 더욱 유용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사용자라면 꼭 함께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